항상 날카롭게. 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여긴 어디죠? 항상 날카롭게. 지나가신다. 음? 여긴 어디죠? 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.
지나가신다. 여긴 어디죠? 음? 여긴 어디죠? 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 지나가신다. 항상 날카롭게.
날 부르는 소리가 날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. 소리가 들린다.
항상 날카롭게. 항상 날카롭게. 음? 여긴 어디죠? 여긴 어디죠?